곱을 합차로 바꾸는 문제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곱을 합차로 바꾸는 문제도 앞서 다뤘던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을 이용하면 해결이 가능합니다. 자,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을 다시 한번 복습 삼아 살펴보겠습니다. 유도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걸 이용해서 얘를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이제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신, 코, 프, 코신이에요. 자, 이제 여기에서 만약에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면 신, 코, 마, 코신이거든요. 자, 이제 이 식을 우리는 이제 변변 더해서 둘로 나눠 보려고 합니다. 자, 변변 더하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얘가 지워지거든요. 변변 더하니까 여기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가 똑같은 게 두 개가 나오니까 두 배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돼요. 좌변은 변변 더했으니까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돼요. 이 사실로부터 양변을 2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곱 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라는 삼각함수 사인과 코사인의 곱의 모양이 있죠. 얘는 2로 나누니까 2분의 1 가로 열고 그 다음에 사인 더하기 사인이잖아요. 이걸 이제 여러분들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워낙 또 중요하게 많이 사용되는 거거든요. 특히 적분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와 같이 돼서, 자, 신코. 자, 이걸 암기하는 방법은 신코는 신, 푸, 신, 반 이렇게 외울 겁니다. 신코는 신, 푸, 신, 반이에요. 자, 이번에는 위의 식을 변변 더해서 이게 나왔다면 이번에는 변변 빼보겠습니다. 변변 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이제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오히려 얘가 플러스인 게 지워지게 돼요. 그래서 가운데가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라면은 위에서 아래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두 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요. 여기는 이제 두 배, 여기다 따로 쓰겠습니다. 이제 같은 논리로 이제 변변 빼니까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예요. 자, 변변 빼니까 이제 부가 플러스인 게 지워졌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됐습니다. 그래서 두 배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와 같이 됩니다. 자, 이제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는 이제 양변을 2로 나눠봐요. 그러면 이제 다음 같은 또 다른 중요한 관계식을 얻게 됩니다. 코사인 알파, 그 다음에 사인 베타 2로 나눴으니까 2분의 1, 그 다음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와 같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이 공식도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신코는 신푸 신반이고 코신은 코신, 코신, 신마 신반입니다. 신코는 신푸 신반, 코신은 신마 신반입니다. 아시겠죠? 신코는 신푸 신반, 그리고 코신은 신, 마, 신, 반이에요. 앞에는 알파 더하기 베타, 뒤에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예요. 반, 2분의 1을 이제 기억하기 쉽게 그렇게 설명한 것 뿐입니다. 자, 이번엔 사인 덧셈 공식 갖고 이 두 개를 만들었다면 같은 방법으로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코, 코, 마, 신, 신이죠. 자, 이제 그러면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이번에는 코코, 푸, 신, 신이 됐죠. 앞서 했던 것처럼 변변 더합니다. 얘를 변변 더하니까 뒤에 부가 반대인 게 지워지고 똑같은 게 두 개 나오는데 2로 나누겠습니다. 아예 나눠서 계산하겠습니다. 코코의 두 배인데 둘 코코인데 2로 나누는 것이니까 두 배 2로 나눴으니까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변변 더해서 2로 나눈 거예요. 2분의 1. 얘 변변 더하니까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코코는 외울 때 코푸코 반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코코는 코푸코 반이에요. 자, 이번에는 변변 뺍니다. 변변 빼니까 부가 반대인 게 부가 똑같은 게 지워지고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두 배예요. 마이너스 두 배다 보니까 마이너스 우변은 마이너스 두 배 사인 알파 사인 베타인데 마이너스 2로 나누려고 해요. 그래서 주어진 식은 마이너스로 나눴으니까 이제 우변을 좌변에다 먼저 쓸게요. 사인 알파 그리고 사인 베타는 마이너스 두 배를 나눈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이제 위에서 아래 걸 빼는 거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에요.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예요. 자, 그래서 얘를 외울 때 이제 요 네 개를 반드시 외워야 돼요. 자, 코코는 코푸코 반, 신신은 마코 마코 반입니다. 자, 이제 이걸 연달아 자꾸 외우려 노력하세요. 이해가 됐다면 암기도 해야 됩니다. 수학은 여러 가지 공식들이 많이 나타나고요. 이런 공식을 이용해서 어떤 관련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절대적으로 공식을 암기하기 바랍니다. 자, 이제 신코는 신프 신반, 코신은 신마 신반, 코코는 코프코 반, 신신은 마코 마코 반. 아시겠죠? 마, 코, 마코, 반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신코는 신프 신반, 코신은 신마 신반, 코코는 코프코 반, 신신은 마코 마코 반이에요. 이거 반드시 여러분들 시험 끝나는 그 순간까지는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만큼 빈번하게 많이 사용되는 항등식이니까 이걸 매번 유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없어요. 시험장에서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암기해뒀다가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것들은 주로 언제 사용합니까 하면 알파, 베타 서로 다를 때 이런 꼴의 함수를 적분하려고 할 때 우변을 바꿔서 적분하게 됩니다. 나중에 공학수학 교과 중에서 푸리에 급수를 배우려고 할 때 그때도 이런 문제를 이렇게 우변으로 바꿔서 계산할 겁니다. 잘 익혀두세요.
자, 그럼 이제 곱을 합차로 바꿀 수 있는 식을 유도를 다 했으니까 관련된 예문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값을 계산을 해보세요 라는 얘기예요. 자, 하나하나 셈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곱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 꼴, 이 앞에 두 개를 먼저 생각할게요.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는 코프 코 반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식은 2분의 1 코사인, 자, 알파 더하기 베타예요. 9분의 파이 더하기 9분의 2파이니까 9분의 3파이, 9분의 3파이니까 3분의 파이가 됐죠. 자, 이제 코코는 코프 코 반이에요. 이걸 계산한 게 3분의 파이가 됐고요. 이건 알파 마이너스 베타잖아요. 9분의 파이에서 9분의 2파이를 빼면 마이너스 9분의 파이지만 코사인은 우함수니까 플러스를 계산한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마이너스 9분의 파이는 그냥 플러스 9분의 파이와 같아요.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코코는 코프 코 반이 됐고요. 뒤에 코사인 9분의 4파이 그대로 씁니다. 자, 근데 이거 코사인 3분의 파이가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합니다. 이거 2분의 1 전개하니까 4분의 1, 4분의 1 코사인 9분의 4파이가 있고요. 플러스 이거 이렇게 됩니다. 2분의 1, 이렇게 한 거죠. 이렇게 한, 이거 한 번 더 씁시다. 혼돈스럽네요. 일단 한 번 더 써볼게요. 이거 2분의 1 플러스 코사인 9분의 파이 그리고 코사인 9분의 4파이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전개하고 이렇게 전개할 건데요. 요거 전개한 거에다 앞에 2분의 1 그러니까 4분의 1, 그 다음에 코사인 9분의 4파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한 거 앞에 2분의 1 곱해야 되니까 2분의 1 코사인 9분의 파이 코사인 9분의 4파이네요. 자, 여기에다 다시 한번 코코는 코프코 반이라는 성질을 이용하도록 하죠. 앞에 4분의 1 있고요. 코사인 9분의 4파이가 있고요. 2분의 1인데 코는 코프코 반, 2분의 1 다시 곱하니까 4분의 1. 자, 두 개를 더합니다. 그러면 코사인 9분의 파이 더하기 9분의 4파이니까 9분의 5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에서 이걸 뺍니다. 9분의 파이에서 9분의 4파이를 빼니까 마이너스 9분의 3파이인데요. 약분하면 마이너스 3분의 파이인데 코사인 우함수예요. 마이너스 있으나 없으나 똑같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이걸 다 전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1 코사인, 얘는 그냥 9분의 4파이 괄호를 붙여서 쓸게요. 얘도 4분의 1 코사인 9분의 5파이예요. 코사인 3분의 파이가 2분의 1, 앞에 4분의 1 있으니까 8분의 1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잘 보면 이거 바꿀 수 있습니다. 얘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얘를 바꾸는데요. 이때 코사인 9분의 5파이를 바꾸려고 하는데요. 코사인 9분의 5파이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9분의 파이, 9분의 4파이 이렇게 쓸 수 있죠. 왜냐하면 파이가 9분의 9파이와 같으니까요. 9분의 9파이에서 9분의 4파이를 빼면 9분의 5파이잖아요. 우리는 앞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삼각함수 변형 공식을 쓰려고 합니다. 2분의 파이 짝수배니까 코사인은 그대로 코사인, 이 뒤에 얘가 그냥 갖다 붙입니다. 9분의 4파이, 그 다음에 파이 마이너스 9분의 4파이면은 2, 4분면에서 원래 함수 코사인의 부호는 마이너스예요. 자, 근데 잘 볼까요? 확인해 보니까 코사인 9분의 5파이가 마이너스 코사인 9분의 4파이와 같아요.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9분의 4파이, 얘가 플러스 코사인 9분의 4파이, 앞에 4분의 1, 여기 4분의 1. 이거 서로 소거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얘네들이 다 소거되니까 결국 이 값은 8분의 1입니다. 곱을 합차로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 보니까 이 값을 간단히 정리해 본 결과 8분의 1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곱을 합차로 바꾸는 게 아니라 합차를 곱으로 바꾸는 문제를 생각하는데요. 요 칠판에 써놓은 것을 활용할 생각입니다. 자, 합차를 곱으로 바꿉니다는 것도 비슷해요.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으로부터 얻어집니다. 여기 칠판에 삼각함수의 덧셈 공식을 써놓은 거니까요. 얘를 활용하도록 하죠. 자, 이 식에서 곱을 합차로 바꾸려고 2로 나눴더니 이 색분필로 표시했던 이런 값들이 나왔죠. 자, 이번에는 나누지 말고 그냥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이 식에서 잘 보세요. 이거 지우고 유도되는 과정도 비슷해요. 2로 나누지 말고 여기 얘네들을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이 식을 그대로 활용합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를 A라 놓겠습니다. 그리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B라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의 좌변은 sin A 더하기 sin B가 되죠. 2 신코예요. 2 신. 자, 그런데 알파 더하기 베타가 A가 되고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B가 됐으니까 이거 변변 더해보세요. 베타 지워지고 알파, 두 배 알파가 A 더하기 B니까 A 더하기 B를 2로 나눈 것이 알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알파 대신에 그래서 2분의 A 더하기 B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베타 대신에 위에서 아래 걸 빼봐요. 알파 지워지고 두 배 베타는 위에서 아래 걸 빼니까 2분의 A 마이너스 B가 돼요. 그래서 얘는 뭐 따로 외울 것도 없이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이거 두 개를 변변 더하면 돼요. 그리고 문자만 바꾸면 돼요. 그래서 이제 얘를 암기할 때 신푸신은 둘신코 이렇게 외우면 돼요. 자, 이제 신푸신은 둘신코, 신푸신은 둘신코예요. 역시 책에 옆에 암기하기 좋게 한글로도 써놨습니다. 반드시 외워야 되고요. 앞부분은 여기 알파 역할을 했던 것이 전부 다 이렇게 바뀐 거잖아요. 2분의 A 더하기 B로 똑같이 바뀌어 있고요. 뒤는 베타 역할을 했던 것이 2분의 A-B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신푸신은 둘신코예요. 마찬가지예요. 여기는 신마신은 둘코신이잖아요. 이제 그대로 외우겠습니다. 신마신은 둘코신입니다. 신마신은 둘코신이에요. 자, 얘를 변변 더하면 이게 지워지죠. 둘코코잖아요. 그래서 코풀코는 둘코코예요. 자, 보세요. 코풀코는 둘코코.
이거 변변 더하면 여기 두 배가 되잖아요. 코, 푸, 코잖아요. 둘, 코, 코. 이해됐죠? 자, 이번엔 변변 빼봐요. 변변 빼면은 얘가 지워지니까 마두 신신이 돼요. 코마코. 자, 코마코는 마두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 2배 사인 곱하기 사인 베타니까 마이너스 2배 사인 알파 사인 베타 꼴인데 알파를 이렇게 베타를 이렇게 바꾼다 했으니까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합차를 곱으로 바꾸는 것도 이 덧셈 공식을 이용해서 당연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암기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외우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입에 배도록 자꾸 외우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자, 보세요. 신풀신은 둘신코, 신마신은 둘코신, 코풀코는 둘코코, 코마코는 마두신신이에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꾸만 입에 대면서 마치 영어 단어 외우듯이 암기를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걸 시험이 있다, 시험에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유도를 하면 돼요. 선생님이 다 이유를 설명하고 있잖아요. 수학은 이해 과목이라서 굳이 억지로 외우지 않아도 누구나 다 이해만 된다면 수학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험 공부도 해야 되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어쩔 수 없이 유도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다행인데 그렇지 않다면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가장 좋은 방법, 가급적이면 이해하고 나서 암기하는 거예요. 선이해 후 암기. 그럼 지식이 오래 갑니다. 그러나 이제 불가피한 학생도 있겠죠. 시간이 짧은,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짧은 학생들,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선암기 후 이해를 하면 돼요. 그래서 그러나 가급적이면 여유를 갖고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이해를 하고 나면은 암기하기가 수월해진다는 거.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하나하나 시간이 걸려도 다 미주알 고주알 설명하는 이유는 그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거듭 강조하는데요. 아, 선생님 난 증명 관심 없어요 라고 한다면은 그건 여러분들이 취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임의대로 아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와, 증명 설명 안 하고 그냥 막 넘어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왜 나왔지? 계속 궁금증이 이렇게 증폭되거나 그럴 수도 있을 텐데 그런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지는 않을 겁니다. 한 명 한 명한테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느 정도 수학 실력이 좀 갖춰져 있는 학생들은요, 본인 스스로가 이걸 강의를 점프를 하세요. 아시겠죠? 자, 이제 이거 반드시 외우세요. 신풀신은 둘신코, 신마신은 둘코신, 코풀코는 둘코코, 코마코는 마두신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그럼 이거와 관련된 예문을 하나 풀어보도록 할지요. 자, 세타가 30분의 파이로 돼 있습니다. 단위는 당연히 라디안입니다. 이 값을 간단히 하시라는 얘기인데요. 자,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는 이 분모와 분자를 각각 계산해야 되는데요. 자, 분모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아, 이거 문제를 풀 때 약간의 요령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이 두 개를 먼저 묶을 거예요. 즉, 사인 3세타 더하기 사인 7세타를 먼저 계산합니다. 플러스 사인 5세타를 뒤로 보낼게요. 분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할 거예요. 자, 이제 얘네들을 계산할 때 이 공식을 씁니다. 자, 여기 보다시피 신, 풀, 신은 둘, 신, 코잖아요. 신, 푸신입니다. 여기가 대문자 A, 대문자 B라고 놓는다면 신푸신은 둘신코, 둘신코예요. 그래서 둘신코. 근데 여기서 앞은 이 두 개를 더해서 둘로 나눠야 돼요. 3세타하고 7세타를 더하니까 10세타, 둘로 나누니까 5세타가 되죠. 신풀신은 둘신코예요. 그리고 앞에서 뒤에 걸 빼서 둘로 나눕니다. 3세타에서 7세타 빼면 마이너스 4세타, 둘로 나누면 마이너스 2세타인데 코사인은 우함수예요. 마이너스 2쓰나 없으나 똑같죠? 자, 이와 같이 됩니다. 여기 사인 5세타, 여기 사인 5세타가 공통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묶을 수가 있습니다. 알고 보면 되게 쉬워요. 이거 이제 분모가 이거예요. 자, 같은 방법으로 또한 분자를 계산합니다. 분자는 똑같이 코사인 3세타 더하기, 자, 얘를 먼저 계산할게요. 코사인 7세타 더하기 코사인 5세타예요. 자, 얘네들을 먼저 계산합니다. 코풀코는 둘코코, 코풀코는 이거 부호가 반대니까 지워있잖아요. 둘코코예요. 그래서 코풀코는 둘코코, 둘코코인데요. 이거 더해서 둘로 나눈 건 아까 계산했죠? 5세타예요. 둘코코, 그 다음에 이게 코사인 기함수, 우함수니까 마이너스 있으나 없으나 똑같으니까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거 코풀코는 둘코코로 됐고요. 뒤에 코사인 5세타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코사인 5세타가 공통항이잖아요. 묶어냅니다. 묶어내니까 2배 코사인 2세타 플러스 1이 되잖아요. 예, 2번 식이라 놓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분자, 여기가 분모예요. 그래서 이것분의 이걸 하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이런 공식들은 절대적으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문제를 좀 더 수월하게 풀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주어진 여기다 이제 바로 계산할게요. 자, 이제 분모를 먼저 계산했잖아요. 사인 5세타 그리고 2배 코사인 2세타 플러스 1이었었고요. 자, 분자는 코사인 5세타, 코사인 5세타 그리고 여기는 2배 코사인 2세타, 2배 코사인 2세타 플러스 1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 약분됩니다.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코탄젠트 5세타가 됐죠. 코탄젠트 5세타 이와 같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세타가 30분의 파이잖아요. 코탄젠트 여기 30분의 파이에 5배를 했으니까 6분의 파이네요. 코탄젠트 6분의 파이예요. 우리 간단한 삼각비를 적용하도록 하죠. 여기가 3분의 파이고 여기가 6분의 파이일 때 2대 1대 루트 3 이렇게 되죠. 코탄젠트니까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 코탄젠트는 높이분의 밑변이니까 이게 루트 3이 되는군요. 다 계산해서 간단히 하니까 예제 12번의 답은 루트 3이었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는 삼각함수의 곱을 합차로, 합차를 곱으로 바꾸는 거 여러분들 2배각 공식, 반각 공식, 3배각 공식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앞 시간에 배웠던 내용과 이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은요, 절대적으로 외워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오늘 당장 다 못 외운다 할지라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독서카드 같은 데다 적어놓고 다니면서요. 여러분들 이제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버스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자꾸 암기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다 보면 수학도 이렇게 지식이 쌓이다 보면요, 수학도 쉬워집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그런 노력을 안 하게 되면은요, 나중에 시험에 다가왔을 때 한꺼번에 하려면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평소에 시간 있을 때 여러분들이 통학하면서 출퇴근하면서 또는 이제 아니면은 뭐 친구들 만나면서 이렇게 하면서 뭐 커피숍에서 잠깐 기다린다든가 이렇게 할 때마다 짜투리 시간을 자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공식들을 많이 외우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선이해 후 암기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많이 이해하고 그리고 외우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것으로 4장 2절을 모두 마치기로 하고요. 이어서 우리는 4장 3절 역삼각함수, 대학교 과정에 와서 배우기 시작하는 역삼각함수에 대해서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